석유화학 제품으로.
치킨 먹고 싶네요. 양념치킨도 좋지만 기름에 바삭하게 튀긴 후라이드 치킨을 한입 베어물면 나오는 육즙과 느끼해진 입을 상쾌하게 해주는 하얀 무한정
아, 땡긴다. 이는 남자의 아이템.
치킨,
스탠드 한번 얘기했다고 아주 스탠드 자꾸 도전하시네.
간장치킨,
아, 왜 이래, 배고픈데. HH. 하지마, 나 배고파. 아, 이거
스탠드 치킨.
잘안. <laughs> 아이, 나 정신 나간 친구들 보소. 아, 뭘 자꾸 보여줘. 저렇게 억지로 막 이렇게 하는 거는 오바야. 그럴 필요 없어. 사람들은 그 식감이나 그 소리를 이미 알기 때문에 일부러 저렇게 안 해도 돼.
그럼 그 소리 형님이 보여주세요.
<laughs> 아, 이사세 해야 되는데 진짜. 아, 한시네. 한시면 맛있는 집들은 대부분 문 닫아. 내가 좋아하는 통닭집은 문 닫았어. <clears throat> 한시면 너무 늦어. 그 쇼핑몰 때문에 완전 스팀 올랐던 거.
2시면 문 닫아요 치킨집.
치킨 얘기 그만해. 아, 왜냐면 좀 애매해서 그래. 지금 내가 치킨을 시키면 치킨이 오는 시간, 그죠? 먹는 시간, 이게 애매해서 그래. 이사세를 진행하기도 조금 애매해. 아, 근데 이게 치킨이라는 게, 아, 맛없는 거 시켜 먹으면 되게 기분 나쁘단 말이야. 근데 지금 맛있는 거는 다 끝났어, 지금. 지금 하는 치킨집을 보니까 24시간 치킨집밖에 없어. 잠깐 기다려요. 만두 좀 돌릴게. 나 정 없으니까. 소리 잘 들려요? 조금 음질이 안 좋더라도 가까이서 대놓을까?
한 500, 600 이상, 많이 나가면 7, 800까지도 올라가요.
매운 잎새만두 어디 거죠? 고기만두는 어디 거죠?
전부 다 제가 모델로 해서 이제 요게 이제 출시가 될 예정이에요.
이거 신종 고문인가요? 먹을 수만 있다면 뭐든 다 불고 싶네요.
자, 불어. 구독했는지 안 했는지 불어. 내용물 보여드릴게요. 고추기름이 나와서 자글자글자글자글 끓는 소리가 나는 거고, 난 사실 따로 기름은 튀지 않았어요. 고추기름이 나와서 자글자글 끓는 거고, 이 안에 보면은 이렇게 고추기름이 이렇게 바깥으로 나와 있는 모습 보이죠?
에이 못 먹는 거 더주나 내려야지. 뜨거운 만두 먹고 입천장이나 홀라당 다 대먹어라.
입천장 까지면 뭐, 까짓 거 다음 날이면 다 나는 넘어가.